오늘은 유월절이 지나고 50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오순절이라고 부르는 날입니다. 이날에 성령님께서 사도들에게 강하게 임하셔서 성령 강림절이라고 부릅니다. 성령께서 사도들에게 강하게 임하셔서 교회가 설립이 되고 복음 선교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기념하는 주일이죠. 이제 2000년 전에 시작된 교회, 2000년 전에 성령께서 임한 성령 강림절, 오늘 2017년 올해 오늘날의 성령 강림절의 중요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떤 점을 오늘 이 시대에서 성령을 통하여 깨달아야 될까요? 오늘날 천국은 인기가 별로 없습니다. 천국이 뭡니까? 구원받은 백성이 영생을 누리면서 사는 곳, 그곳이 천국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이왕이면 저 천국 가서 영원히 사느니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자, 이 세상에서 단 하루를 더 살아도 더 살자, 이렇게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이 세상을 너무 좋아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천국보다는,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보다는 눈에 보이는 즐길 수 있는 이 세상이 더 가치 있다, 이렇게 사람들은 여깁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물질적 가치, 현재적인 가치를 높게 평가합니다. 구약의 창세기에 보면 야곱이라고 하는 믿음의 조상이 등장합니다. 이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을 사고 팔 수 있는 것, 훔칠 수 있는 것, 거래할 수 있는 것, 소유할 수 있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물화하고 대상화한 거죠. 야곱을 보면 야곱은 탐욕에 사로잡힌 아주 속물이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차남이면서 장남 형님의 이 장자의 축복권을 팥죽 한 그릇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심지어는 나이 들어 눈이 어두운 아버지를 속여서 형이 받아야 할 축복 기도를 대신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축복을 대신 받았다고 그렇게 여겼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속여서 강탈할 수 있는 것이고 도둑질할 수 있는 것이라고 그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야곱에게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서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축복을 도둑 맞았다고 생각한 그 에서가 이제 동생 야곱을 죽이려고 하자 야곱은 살기 위해 멀리 떨어진 아람 왕국에 살고 있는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칩니다. 급하게 도망을 하는 길에 밤에 바위 위에서 돌을 베개 삼아 잠을 자는데 꿈을 꿉니다. 꿈에 보니까 사닥다리가 땅에 있고 이 사닥다리가 하늘을 향해서 쭉 뻗었는데 하늘나라 끝까지 이 사닥다리가 닿아버렸어요. 그리고 이 사닥다리 끝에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나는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보살펴 준 신이다. 나는 너의 아버지 이삭을 보살펴 준 신이다. 지금 네가 누워있는 그 땅을 내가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리라. 너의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많아질 것이고 동서남북 사방으로 퍼질 것이고 이 땅 위의 모든 백성이 너의 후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축복을 그가 받았어요. 엄청난 축복이죠. 이 축복의 내용을 들으니까 여러분은 누가 생각이 납니까? 아브라함이 생각이 나시잖아요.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땅의 축복, 자손의 축복, 그리고 복의 근원이 되는 축복, 모든 축복을 야곱에게 주셨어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일방적으로 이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야곱은 자기가 하나님의 축복을 도둑질했다고 그렇게 믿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가 하나님의 축복을 소유하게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과 만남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의 말씀을 들어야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축복은 소유물이 절대 아니에요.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과의 약속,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 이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을 소유물로 생각하면 이건 큰 착각이에요. 하나님의 축복은 그런 게 아니에요. 인격적인 만남이요, 언어적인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야곱의 사건에서 주목할 점은 하나님이 이 사기꾼 야곱을 인간 대우를 해주신 거예요. 이 죄인을 인격적인 만남으로 대우를 해주신 거예요. 지금 야곱이 도망을 가는 도망자잖아요. 근데 왜 도망을 갑니까? 대단한 일로 도망을 갑니까? 역사적인 사명을 띠다가 이 고통을 받으면서 도망을 갑니까? 아니잖아요. 남의 축복 도둑질하고 거짓말하고 사기죄를 짓고 그리고 도망가면서 두려워하고 잠잘 자리가 없어서 바위 위에서 돌베개 베고 자고 아주 지극히 초라하고 지극히 사악한 인간이었어요. 근데 바로 이 인간을 하나님이 만나 주신 것입니다. 창세기 28장 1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런 약속을 하셨어요. 야곱의 입장에서는요, 손해될 게 없는 거예요. 전혀 손해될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축복을 해주신 거예요. 사기꾼 야곱을 하나님은 계약의 파트너로 인정해 주셨어요. 이게 은혜요, 이게 축복인 거예요. 사기꾼의 말을 믿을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믿을 수 없죠. 근데 하나님은 이 사기꾼을 계약의 파트너로 인정해 주시고 도망자, 죄인 야곱을 약속의 자녀로 인정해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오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와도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우리같이 죄 많고 우리같이 야곱 못지않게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고 야곱 못지않게 신뢰의 약속을 깨어버리는, 야곱 못지않게 모든 축복을 소유물로 여기고 대상화하는 그런 우리에게도 주님은 찾아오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절대 손해될 것이 없는 하나님의 큰 축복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오셨지만 이제 예수님도 또 떠날 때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떠나면서, 예수님이 떠나시면 제자들이 혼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 당신 대신 우리를 도우실 다른 한 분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보혜사입니다. 우리를 돕는 분입니다. 그런데 돕는 분이 떠나면 우리는 도움받을 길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또 다른 돕는 분, 또 다른 보혜사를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는데 그 또 다른 보혜사가 바로 성령님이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14장 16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보혜사는 중보자, 돕는 사람, 조력자, 상담자, 위로자, 변호사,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분이 우리 곁에 항상 계시면 얼마나 좋아요. 항상 도와주고 중보하고 상담하고 위로해주고 변호까지 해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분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이런 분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제자들을 떠나는 예수님의 마음이 너무 안타까웠어요. 요한복음 14장 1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 함께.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어린아이가 어머니가 떠나버리면 누가 그 아이를 키우고 아이를 돌봐줍니까? 아이에게 아버지가 떠나버리면, 고아가 되어버리면 이 아이가 누구에게 도움을 받습니까? 예수님 떠난 제자들 고아와 같이 너무 불쌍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너무 안타까워서 곧바로 돕는 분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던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성령을 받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보내주셔야 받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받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는 돕는 분, 우리를 돕는 분, 이 보혜사 성령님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약속하셨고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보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돕는 분으로서, 보혜사로서 우리와 함께하고 또 우리 속에 내주하고 우리를 위로하고 충고하고 지혜를 주시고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이 축복의 첫 번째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두 인격 사이에 아름다운 관계가 맺어져서 서로 함께 한다면 뭐가 싹 틉니까? 사랑이 싹 트는 거예요. 사랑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과 계약 관계에서 사랑의 관계로 발전시키기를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사랑하면 사랑하면 말을 지키고, 말을 지키면 사랑하는 관계예요. 사랑과 약속을 지키는 것은 비례 관계예요. 동의어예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을 사랑하세요? 어떤 사람 좋아하세요? 막 거짓말하고 <laughs> 약속 안 지키고 이런 사람 여러분 사랑하십니까? 사랑하다가도요, 자꾸 거짓말하면 미움이 생기고 한 대 쥐어박고 싶어요. 예. 그리고 헤어지고 싶어요. 예. 그러나 우리는 말에 신뢰를 갖고 사랑하는 사람, 말을 지키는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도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은 우리와 사랑하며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사람인 조건이 뭐예요? 인간의 조건이 뭡니까? 자기 말을 지키는 것이 인간의 가장 중요한 조건이에요. 자기 말을 지키고 남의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그리고 서로 약속을 지키는 것, 이게 인간의 조건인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신뢰 있는 지도자는요, 사회와 국민들의 마음을 세우는 건설자예요. 단순히 정치적인 리더십 정도가 아니에요. 말에 신뢰 있는 지도자는 나라를 세우고 국민들의 마음을 세우는 사람이에요. 대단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반면에 거짓말을 하는 지도자는요, 단순히 정치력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사회와 국민들의 마음까지도 파괴하는, 국민들의 마음을 허무는 파괴자가 되는 거예요. 엄청난 지도자가 잘하면 엄청난 일을 감당할 수 있고, 지도자가 잘못하면 엄청난 죄악을 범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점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은 건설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3절은 이렇게 말하죠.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아멘. 이거 보세요. 말씀 보세요. 사랑하면 말을 지키고 그 말을 지키는 사람에게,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 어떻게 해요? 거처를 함께 하리라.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된다는 거예요. 너무 큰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가까이 하고 누구를 떠나고 싶어요? 내 말을 잘 지키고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과 항상 함께 있고 싶지 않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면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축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님께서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님의 둘째 축복은 진리를 가르치는 거예요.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쳐줘요. 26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뭘 가르치신다고요? 모든 것을 가르치고 예수님의 진리를 생각나게 하리라. 예수님이 그냥 훌쩍 떠나버리면 제자들은 고아처럼 버려진 상태로, 무지한 상태로 살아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또 다른 보혜사를 제자들에게 보내주고 제자들을 가르치고 깨우치게 만들어 주셨어요. 우리에게도 예수님께서 당신의 말씀, 이 성경을 깨닫도록, 기억나도록 날마다 성령님께서 깨우쳐 주세요. 성령께서 우리를 일깨워 주세요. 성령님의 가르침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사회를 보면, 또 세계적인 여러 사건들을 보면 너무 끔찍한 사건들이 연일 보도되고 있어요. 그런데 보면요, 작년보다도 올해가 그런 사건들이 더 많이 생겨요. 왜 이렇게 세상이 험하게 변해가고 있을까요? 한편 인류 역사상 우리는 이 시대는 지식이 가장 많은, 정보가 가장 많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대학 교육도 그 어떤 때보다 단군 이래로 제일 많이 대학을 가고요. 사람들이 더 열심히 공부해요. 이제는 학생 숫자보다 대학의 정원이 더 많은 시대가 이제 열리게 됩니다. 그 많은 박사들, 그 많은 책들, 그 많은 지식이 넘쳐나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날 초등학생들도요, 소크라테스보다 정보를 더 많이 갖고 있어요. 그렇죠. 소크라테스가 뭐 스마트폰이 있어서 검색을 할 수 있나요? 뭘 할 수 있나요? 오늘날 초등학생도 스마트폰으로 검색을 하면요, 수많은 정보를 소유할 수가 있는 거예요. 빅데이터가 형성이 되고 빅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또 인공지능이 태동을 하게 됩니다. 이것들이, 이 지식들이, 이 빅데이터가 이제 자연인을 감시하는 그런 시대가 됐어요. 제가 오래 운전을 하고 가다가 차를 탁 세워놓으면요, 그 다음날 당신의 위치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주차했던 바로 그곳의 위치 정보를 알려주는 거예요. 예? 저를 감시하고 있어요.
저를 통제하고 있어요. 이것이 오늘날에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예요. 현대인들이 왜 지식을 모읍니까? 왜 정보를 모읍니까? 어떤 대상을 사랑하고 도와주고 살리기 위해서 정보를 모읍니까? 그래서 공부를 합니까? 아니면 호기심을 채우고 지배하고 통제하고 조종하고 소유하려고 정보를 모읍니까? 왜 열심히 공부를 하라 그래요? 지식을 열심히 쌓아갈수록 정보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조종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배우면 배울수록 알면 알수록 더 이기적인 인간이 되고 더 경쟁적인 인간이 되고 더 권력지향적인 인간이 되고 더 파괴적인 인간이 되고 더 착취적 인간으로 자꾸 변해가는 거예요. 인간성이 상실되는 거예요. 오늘날 아주 아름다운 것이 있어요. 야, 아름답다. 이게 뭐예요? 뭐 예술이라든지 아름다워서 뭔가 좀 하려 그러면은 저작권 다 소유화가 돼 있어요. 다 사유화가 돼 있고 상업화가 돼 있어요. 아름다운 것조차 사유화되고 상업화돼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불행하고도 우리는 경제개발 시대를 지나면서 산업화를 위한 목적지향적인 어떤 인간상을 우상화했던 그런 우상화를 했어요. 지금도 우상화를 하고 있어요. 이제 그 값비싼 대가를 우리가 치르기 시작한 거예요. 정직하게 치르게 될 거예요. 심지어 우리 다음 세대는 더욱 쓰디쓴 대가를 치르게 될 겁니다. 이게 세상의 지식이에요. 하지만 진리는 이런 것이 아니죠. 진리는 파괴하지 않아요. 진리는 소유하지 않아요. 진리는 지배하지 않아요. 진리는 사람을 살려요. 사람을 도와줘요. 우리가 진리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성령님은 이걸 우리에게 깨닫게 해줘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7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진리는 우리에게 다른 말을 합니다. 너희들이 지식을 쌓아가고 정보를 쌓아가고 다른 사람을 지배하고 다스리고 이용하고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다른 사람을 사랑해라.
오직 사랑이 중요한 거다. 오직 사랑이 진리다. 이 모든 문제 해결은 사랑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식 추구에 또 배움의 동기가 단순한 호기심, 통제, 조종, 소유 이런 것이 목적이 아니라 오직 사랑하고 살리기 위한 것. 그래서 우리는 배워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학습을 해야 되고, 그래야 우리는 진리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참 진리는 낮아지고 섬기고 고난당하고 희생하고 십자가 지는 것입니다. 세상은 이걸 알지를 못해요. 이것이 진리라고 하면 세상은 이것을 알지를 못해요. 그러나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는 이 깊은 진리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깊은 진리를 우리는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에게 정말 진정한 이 깊은 진리를 우리는 가르치게 되는 거예요. 사람을 살리는 지식, 사람을 사랑하는 지혜가 진리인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진리의 영으로 우리 속에 거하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속에 진리의 영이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진리의 영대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령님의 세 번째 축복은 평화를 주시는 것입니다. 평화입니다. 성령님은 근심과 두려움이 없는 참 평안을 누리게 하십니다. 예수님도 십자가를 앞두고 죽음의 그림자가 예수님께 다가올 때, 그러나 예수님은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평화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일 일을 걱정하십니까? 오늘 일에 답답함을 느끼십니까? 두려워하십니까? 염려하십니까? 근심하십니까? 성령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령 속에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화가 있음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과 기쁨은 세상이 빼앗아갈 수 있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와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은 세상이 빼앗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 함께 읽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엄마를 떠난 아이가 평화로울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떠난 성도가 평화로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참 평화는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화는 돈과 권력에 의지한 평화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십자가에 근거한 평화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십자가를 통하여 평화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참 평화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받은 초대교회 사도들은 잔혹한 박해와 핍박 속에서도 그들은 평화를 잃지 않았습니다. 형장의 뜨거운 불길 속에서도 그들은 기도할 수 있었고 맹수의 밥이 되면서도 찬양할 수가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님을 사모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령님을 우리 삶 속에 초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십시오. 이것이 성령님의 소원인 것입니다. 우리가 간구하면 성령님은 우리에게 오십니다. 성령님께서 여러분에게 오셔서 여러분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사랑을 주실 것이고 진리를 주실 것이고 평화를 주실 것입니다. 사랑과 진리와 평화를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